계속 다운힐이야. 이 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는 없, 없더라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지민입니다. 네, 오늘은 장거리 운전을 해야 합니다. 강원도의 춘천을 가기로 했어요. 이 뒤에 자전거가 실려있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승하형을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자전거가 실려있는 상태입니다. 그분이 오셨습니다.
아, 쇼츠 잃어버렸다고.
집에서 그립과 카메라 거치대를 잃어버리신 그분의 모습.
여기다 놨나?
집이 참 넓어서 부럽네요. 저희는 지금 기름 넣어서 주유소에 왔습니다. 잠깐만. 얼마나 넣어드릴까요? 가득이요. 가득이요. 그의 모습. 이요요요요이.
와, 막힌다.
아, 저작권.
어, 차 많이 막히네.
아, 뭐 이 정도는 뭐 고속도로 이 정도면 양호하죠 뭐. 아직도 백이십칠 킬로미터 남았다는 게 조금 어, 눈물 나긴 하는데,
안지민의 운전 스킬 기대합니다.
대충 가장 만만한 차.
모닝 설마.
모닝 미안. 드디어 뚫렸습니다, 길이.
다 왔다, 다 왔어.
다 지금 백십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내려서 내려줄 테니까 걸어가. <laughs> 아, 내리막길 봐, 여기.
어, 여기.
계속 다운힐이야. 연비 엄청 나와 지금.
아, 이게 춘천 view를 찍어보고 드리고 싶은데 나오질 않네 이게. 오늘 점심은 닭갈비, 내일도 닭갈비, 내일 모레도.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 마시죠.
홀리 쉣, 진짜 다 왔다. 와, 비맥스장 무서워. 스폰지폴도 있네. 오, 좋아 좋아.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춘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좋고, 아, 행복하다.
잉어잉.
버스에 좀 넓어.
이 휠셋 보소, 깨끗한 거. 아, 여러분, 제가 재밌는 썰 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어, 제 뒷바퀴가 이제 저건데, 이 밤에 보면은 이거 허브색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 백의분님이 그 빨간색 엔듀로에다가 바퀴를 끼는데 막 자꾸 안 들어간다고 뭐라는 거야. 그래서 봤더니 남의 바퀴를 막 끼고 있어. 오케이.
춘천의 스펀지풀에 도착. 오, 여기 써있네. 엠티비도 탈 수 있다고 써있네.
아, 그러네.
다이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먼지! 와, 와, 장난 아닌데 먼지? 주머니 다 잠고, 예. <laughs> 와, 먼지 봐.
어, 먼지 마! 아! 아!
<laughs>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그냥. <laughs> 거기 있어 그냥. 어, 미안 미안. 이걸 던져 나한테? 와, 여러분 이게 막상 실제로 올라오면 겁내 높아 보여요. 세상에. 오, 형도 해봐. <laughs>
<laughs> 야, 선바이즈 언제 뗐어?
아까
나도 뗄까?
네.
야, 실패 좀 어떻게 떼냐 이거? 야, 실패 좀 어떻게 떼냐 이거? 어떻게 찍어?
내려가!
여기 자전거 니에 노는 데 아니라니까 여기?
야, 알았으니까 한번 뛰어보셔.
자전거 타는 거야 자전거.
알았으니까 한번 뛰어보셔. 오!
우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우후!
와!
에이!
와! 기분 개째지네. 와!
<laughs> 그지?
와, 개꿀잼이야.
엄청나지?
안지민 진짜 이런 걸 먼저 즐겨. 와.
엄청나지?
아이, 어. 와. 와, 백플립 하려고. 와.
와, 이쪽은 스펀지가 별로. 오, 빡 땅바닥에 여긴.
야, 검은 색깔 깔아.
오.
와.
거기까지 딱 넘어가야 돼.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야! 야!
됐다.
네 번 튕겨서 나갔다, 네 번. 삼.
이걸 바꿔야 돼. 에헤이, 이런 문제가
백플립. 백플립 잘못해서 까셨네.
아, 거기로 이렇게 떨어지네.
예, 그래도 얘 뒤 튼튼합니다. 마구로도 튼튼하고.
근처에 자전거 가게. 아, 아까 전에 점프를 잘못해서 자전거를 던졌어요. 그래서 핸들바가 똑 부러졌습니다. 카본 핸들바인데 엄청 높은 높이에서 뚝 떨어져서 핸들바가 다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춘천에 아는 형 자전거가 있는데 그 자전거에 핸들바를 똑 떼가지고 제 거에 달고 오늘만 빌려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도둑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핸들바 뜯으러 왔습니다. 네, 여기는 우리 백의부님 친구가 사시는 원룸입니다. 이 자전거의 핸들바를 쏙 빼갈 거예요, 이제.
이거 찍어도 돼?
예, 저희는 지금 서의부님의 집에 몰래 잠입해서 핸들바 훔쳐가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쓰는 핸들바가 지금 렌탈에서 만든 삼십오 밀리미터짜리 핸들바인데 얘 이제 삼십일 점 팔이에요. 그래서 어, 스템 싼 거를 하나 사서 이걸로 끼우고 오늘은 어찌어찌 라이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지금 멘탈이 아주 아주 많이 많이 나간 상태입니다.
좀 상상도 못했어, 근데.
아, 심지어 주변에 다운힐 샵도 없어요. 케이블 타이 힘으로 끊기. 네, 여러분, 어찌어찌 핸들을 고쳐서 일단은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도전은 계속.
여보세요.
저기 들어, 신유라. 니, 니가 옆에 들어. 아, 응. 어, 안 돼! 카메라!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야, 나가. 야, 내려와. 돌 내려와 빨리. 야, 세명 내려오라고. 내려와. 뭐 하는 거야 지금? 안 내려와. 야, 저 갖고 와. 너 나가. 오, 안지민.
아, 정강이 존나 아파.
여기 안에 들어오면 안 돼. 알겠지? 너 말 못해?
아, 존나 아파. 아, 실패.
어. 어, 어, 으.
아. 에. 아, 실패. 아, 관두자. 그들의 미끄럼틀 내려와라. 아이고 재밌다. 아이고 재밌다. 아, 예, 저희는 이제 핸드bar 하나 뿌려 먹고 갑니다. 이어요요이 어여여여이.
야보이, 야보이.
예, 저희는 집 아닌 집으로 가고, 이, 가고 있어요.
백의분 자는 소리 들려드림.
아니 피곤한 너 어떡하라고. 어, 심지어 비염도 터졌어.
갑자기 중간에 숨을 안 쉬어.
죽었다 살아난 거야.
<laughs> 맞아.
니 깼냐?
음...
나 바퀴 내일 여기 갔는데
네, 오늘은 뉴 메모와 함께 왔습니다. 자전거 빼기.
아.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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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아, 툴레 캐리어 스폰 받습니다. 저희 항상 이렇게 삽니다.
제발 스폰해주세요, 제발.
여 밑에 견인고리 스폰 받습니다. 제발.
제발 스폰해주세요.
제발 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어제 자전거 던져서 핸들바를 불어먹었습니다.
나 아침 열 시부터.
그래서 저는 오늘 안 탈 예정입니다. 오늘 또 운전해야 돼가지고 핸들바를 어떻게든 찾아보려고 동네 돌아다녔는데 이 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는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스템을 삼십일 점 팔 밀리미터를 산 다음에 저희 저 자전거에 있는 핸들로 바꿔 껴서 어제 하루만 임시로 라이딩했고 오늘은 형에게 다시 돌려드렸습니다.
야.
<laughs>
갔냐?
어.
근데 막.
오. <laughs> 훅 눌러서 슉. 옆으로 사. 오.